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아, 아직 장이 끝나지는 않았는데 제가 한번 살펴보니까 코스피가 지금 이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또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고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일 점 팔 퍼센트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보통주 기준으로 지금 팔만 삼천칠백 원이니까 거의 뭐 역대 최고가에 근접하는 수치죠. 잠깐 주춤하더니 다시 기지개를 펴고 있죠. 어, 반면에 우선주는 상당히 격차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불과 한 일, 이 주 전만 해도 거의 보통주 우선주 가격 차이가 오 퍼센트 내외로 굉장히 좁혀졌었는데 오늘 보니까 다시 많이 벌어졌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대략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요. 원래 이 정도 차이를 보였습니다. 원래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차이 나는 게 정상적인 수치인데요. 어, 그동안에 우선주가 이상적으로 너무 급등을 하면서 단기간에 거의 오 퍼센트 격차로 줄였었던 거죠. 오늘만 해도 우선주는 영 점 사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았거든요. 지금 칠만 사천육백 원인데 보통주와는 거의 뭐 만 원 정도의 차이를 지금 보이고 있죠. 어, 그래서 그런지 제 댓글을 보니까 우선주가 요즘에 왜 이렇게 못 가는지 답답한 마음을 또 표현한 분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분은 지금이라도 우선주를 팔고 보통주로 갈아타야 되는 거 아니냐 또 이렇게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선택을 하실 수 있게, 어, 제가 보통주와 우선주의 차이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냥 삼성전자라고 되어 있는 게 보통주고요. 삼성전자우, 이게 우선주입니다. 일단 보통주는요, 의결권이 있는데요. 어, 이 의결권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특징은 우선주보다 가격이 비싸죠. 일 년에 총 지급되는 배당금은 한 주당 천사백십육 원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우는 우선주인데요. 의결권이 없습니다. 그리고 보통주보다 가격이 싸고 연 배당금은 한 주당 천사백십칠 원입니다. 일 원 차이가 나는데 뭐 많다면 많은 거지만 그냥 편하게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당금을 한 주당 지급하기 때문에 주식 수가 많을수록 유리하고요. 주가가 낮을수록 유리합니다. 만약에 주가가 오르면 내가 같은 돈을 투자했을 때 매수할 수 있는 주식 수가 적어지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백만 원이 있는데, 어, 예전에는 한 주에 오십만 원이던 게 갑자기 두 배 올라서 백만 원이 됐습니다. 그럼 내가 살 수 있는 주식 수는 두 주에서 한 주로 줄어들겠죠. 주식 수가 줄어들면, 어, 당연히 내가 받을 수 있는 배당 금액도 적어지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도 떨어집니다. 특히 작년 하반기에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 둘 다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그러면서, 어, 배당 수익률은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보통주와 우선주 가격이 같은 십 퍼센트 차이라도 주가가 오를수록 우선주의 메리트는 떨어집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주가가 예를 들어서 폭락을 하면 내가 살 수 있는 주식수는 많아지겠죠. 주식수가 많으면 배당 금액도 커집니다. 주가가 아주 낮을 때는 우선주는 백만 원, 보통주는 구십만 원의 배당금을 받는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주가가 너무 폭등을 해서 우선주가 십만 원, 그리고 보통주는 구만 원밖에 못 받습니다. 똑같은 십 퍼센트 차이지만, 어, 주가가 아주 낮을 때는 십만 원 차이, 그리고 주가가 많이 올랐을 때는 만 원 차이밖에 안 납니다. 자, 따라서 주가가 많이 오를수록 배당 수익률 자체가 많이 떨어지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우선주의 매력이 상대적으로 반감을 하고요. 보통주의 매력이 조금 더 부각이 됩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미 많이 오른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는, 어, 보통주가 우선주보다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더 매력 있게 느껴질 수가 있겠죠. 아마 그래서 보통주가 요즘에 조금 더 상승폭이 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하지만 단기적 추세만으로 보통주와 우선주의 우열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지금 우선주보다 뭐 보통주가 조금 더 잘 나간다고 해서, 어, 우선주는 구린 거고 보통주는 좋은 거냐? 아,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 어, 최근에 우선주의 수익률이 사실 훨씬 더 좋았거든요. 그냥 둘 다요, 똑같은 삼성전자 주식이고요. 어, 주식의 특성상 매일매일 주가는 변하기 때문에 어떤 날은 보통주가 좀 잘 나갈 때가 있는 거고 어떤 날은 우선주가 더 잘 나갈 때가 있는 겁니다. 오히려 차이가 더 벌어졌다는 것은 역으로 생각하면 앞으로 좁혀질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실제로 얼마 전에 오 퍼센트까지 격차가 좁혀졌었는데 불과 몇 주 지난 지금에 와서 보면 십 퍼센트 이상으로 또 벌어졌죠. 아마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벌어지면 또다시 십 퍼센트 정도로 좁혀질 가능성이, 어, 저는 더 높다고 봅니다. 어, 삼성전자의 경우에는 보통주와 우선주의 괴리율이 평균적으로 약 십 퍼센트 정도 내외의 차이를 보입니다. 어, 십 퍼센트면 적은 수치가 결코 아니거든요. 만약에 복리 재투자를 한다고 가정을 할 때 이 십 퍼센트의 차이는, 어, 나중에 갔을 때 엄청난 차이를 보입니다. 복리 재투자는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내가 배당금을 받잖아요. 그럼 그 배당금으로 주식을 더 추가로 매수합니다. 주식 수를 늘리면 나중에 받는 배당금도 더 많아지겠죠. 그럼 배당금을 더 많이 받으면 그 배당금으로 주식 수를 더 늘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주식 수를 늘려나가고 배당금도 더 많이 받고, 이게 단기적으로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만약에 이십 년을 투자한다고 하면, 어, 이 차이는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물론 주가가 낮을 때에 비해서는 어, 내가 절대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 자체가 줄었기 때문에 똑같은 십 퍼센트라고 해도 사실 우선주의 메리트가 좀 떨어진 건 맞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십 퍼센트의 차이를 보이고 있고요. 장기적으로 복리 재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뭐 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 퍼센트도 사실 큰 겁니다. 어, 제가 배당금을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주가 수익률과 의결권도 고려 대상이 되죠. 주가 수익률은 구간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사실 최근 몇 개월만 놓고 보면 보통주보다는 우선주의 수익률이 훨씬 좋았습니다. 그렇다고 우선주가 더 좋다는 얘기는 당연히 아니죠. 길게 봤을 때는 뭐 크게 차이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의결권은 주주총회에 참석을 해서, 어, 발언권을 행사하는 것이죠. 그 발언권 자체가 경영에, 어, 일정한 영향력을 행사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잘 생각을 해보면 삼성전자의 시총은 오백조가 넘습니다. 워낙에 덩치가 크기 때문에, 어, 사실 몇억 몇십억 또는 몇백억 들고 있어 봤자 사실 티도 안 난다는 거죠. 솔직히 우리 개인이 뭐 삼성전자 주식 몇 주를 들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일반적으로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뭐 몇억 이 정도 될 겁니다. 자, 따라서 일반적으로 개인이 가진 지분을 고려했을 때 영향력을 행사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의결권에는 그렇게 큰 의미를 두지는 않습니다. 정리를 하면 주가의 기대 상승률 그리고 의결권, 배당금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보통주와 우선주는 각자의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단기적으로 보통주의 수익률이 더 좋다고 해서 뭐 보통주가 더 좋은 거고, 배당금이 조금 더 많이 나온다고 해서 뭐 우선주가 더 좋은 거고, 이런 거 없습니다. 그렇게 보기에는 그 차이가 너무도 미미하다는 거죠. 그냥 쉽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주가는 어떻게 흘러갈지 알 수 없지만 크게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없고요. 사실상 의결권도 개인에게는, 어, 뭐 크게 의미가 없고, 배당금은 약간 차이가 있는데 주가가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라서 우선주의 매력이 많이 반감했다. 하지만 초장기로 복리 재투자를 할 경우에는, 어, 우선주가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 뭐 이 정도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 차이가 굳이 내가 있는 주식을 처분하고 갈아탈 정도로 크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다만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기준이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어, 나는 충분히 갈아탈 만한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당연히 여러분들의 선택을 존중합니다. 현재 내가 우선주만 보유하고 있는데 보통주가 너무너무 끌린다 싶으면 추가 매수를 보통주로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보통주와 우선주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각자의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뭐 어떤 게 더 압도적으로 좋고 나쁘고 저는 이런 문제는 아니라고 보고요. 그냥 취향의 문제라고 봅니다.
저는 아직도 우선주 위주로 매수를 하고 있고요. 보통주는 딱 한 주 가지고 있습니다. 팔만 원 돌파했을 때 팔만 돌파 기념으로 진짜 한 주, 어, 매수를 했었고요. 제가 며칠 전에도 우선주를 좀 매수를 했었거든요. 지금 십 퍼센트 이상으로 벌어졌으니까, 어, 저는 우선주를 계속 매수할 겁니다. 물론 예전에 비해서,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절대적으로 받는 배당 금액이 줄었기 때문에 사실 좀 메리트가 반감한 건 맞지만 십 퍼센트 정도의 차이를 유지하는 한, 어, 저는 배당금에서 그래도 조금이나마 유리한 우선주가 더 매력이 있다고 봅니다. 제가 굳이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보통주와 우선주 관련한 질문이요, 어, 진짜 과장 안 하고요, 거의 매일 올라옵니다. 그 중에는, 어, 제가 어떤 비율로 보통주와 우선주를 보유하고 있는지 그걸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으시고요. 도저히 보통주와 우선주 중에 뭘 사야 될지 결정을 못하겠다 이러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왕 한번 다루는 김에, 어, 제가 마지막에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곁들이는 것이고요. 그동안 질문하셨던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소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어, 제가 매번 댓글로 일일이 달기에는 사실 한계가 있거든요. 내용도 워낙에 방대하고 같은 질문이 거의 매일같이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댓글로 자세하게 설명을 할 수 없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